구리스 좀 치려고 하부 들어왔습니다. 하부 들어왔는데 너무 낮아요. 들어온 김에 어디 따로 뭐 새거나 이런 거 있는지 확인 좀 하고, 염화칼슘 많이 뛰니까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가 끊어진 거지 이거? 끊어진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묶인 건가? 이 염화칼슘 일로 터가지고 끊어지거나 이런 거 좀 봐야 됩니다. 뭐지 이거? 여기서 빠져나왔는데? 그냥 빼놓은 거 같지 그냥? 이거 냉동기. 형, 이 앞에 내 배가 걸린다. 아씨, 이 마후라인데부터 살살 걸린다. 야, 우리나라 들어와서 그 뭐야 저 다른 철은 다 녹슬었어. <laughs> 일단은 여기 좀 이쪽 먼저 치고, 그리고 저쪽 치고. 약간 되겠다.
쇼바 끼우니까 뭐 달라진 거 있니?
어?
못 느끼지?
뭐가?
쇼바 끼우니까.
아니야, 확 달라.
어떤 게?
쇼바 빠졌을 땐 몰랐는데 꼈다가 한쪽이 또 빠졌어. 보조석 쪽이. 그러니까 벌써 그쪽 보조석 쪽으로 덜컹하거나 운전석 코너 돌 때 있지? 그때 확 느껴져.
출렁출렁하지?
핫질이 출렁출렁해. 아예 빠졌을 땐 몰랐다가 한쪽만 빠지니까 바로 알겠더라고. 내가 그래서 내려서 보니까 빠졌더라고 또. 어이, 어이 걸려. 아, 여기도 걸린다. 아이씨, 저쪽으로도 못 들어올 텐데. 아유, 이거 뭐 씨. 아, 배가 걸려. 아, 일단은 치고 보자. 아, 따로 이쪽도 그렇고.
쪽도 그렇고.
밥 먹는다 우리는.
어. 솔직히 칠 데가 많진 않아요. 몇 군데 안 돼요. 몇 군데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저 뭐야. 아, 저 뭐냐. 아, 저기 가변축을 이제 수지로 쳐주는데 거기 칠 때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하는 겁니다. 근데 차체가 워낙 낮아가지고 배가 걸려. 아이씨. 아, 다쳤습니다. 아, 진짜로 여기 꼈어. 앞에서 꼈어. 아, 옆구리 아파. 아, 이거 이 축은 치기 쉬운데 이 앞쪽은 밑으로 들어가기 통과하기 너무 힘들어요. 아, 그냥 공업사 가서 칠랍니다. 차를 띄우고 치면 좋은데. 아파, 옆구리 아파. 아, 무리해서 그 니뿔 끼느냐고 들어갔다가 진짜로 꼈어요. 아, 아파. 아무튼 쳤습니다. <laughs> 여기 저쪽 고친데 니뿔이 이 되게 애매하게 껴져 있는 거 막 짜증내니까 형이 와가지고 니뿔 다시 해줬어요. 원샷 <laughs> 다 쳤습니다. 그래서 근데 몇 군데 빠진 것 같은데 보이질 않지? 더 있는데 분명히 한 군데 빼먹은 것 같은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. 아, 저거 전선 안에 끼웠다. 아, 저 전선 안 끼웠다. 아, 저거 다시 끼워놓으러 가야겠다. 아, 주말에 차 정비 다 했습니다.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.